2010년 마지막 날인 오늘도 전국이 꽁꽁 얼어붙은 아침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중부와 경북 북부지방에는 한파특보도 내려진 가운데 전국이 영하 10도를 밑도는 강추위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추위에 대한 대비 단단히 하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한편 충남 남부 서해안과 전라 남북도 제주도에는 대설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내일까지 제주도와 울릉도, 독도, 전라 남북도 서해안에 많은 눈이 내리겠으니 대비하셔야겠고요. 영동지방에는 내일 2에서 5cm의 눈이 내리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오늘과 내일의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충청남도와 전라남북도, 제주도와 울릉도에서는 눈이 내리겠습니다. 특히 전라남북도, 제주도와 울릉도, 독도에는 많은 눈이 오겠으니 비닐하우스 등 시설물 관리와 교통 안전에 유의하시고 그 밖의 지역에도 내린 눈이 그대로 얼어 빙판길이 예상되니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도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서해안과 제주도에서는 오전까지 눈이 내리겠고 울릉도, 독도에서는 종일 눈이 내리겠습니다. 또한 야간부터는 북동기류의 영향으로 동해안 지역에 차차 흐려져 밤부터 눈이 오겠습니다. 오늘 해넘이 보러 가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일몰 시간은 5시 30분으로 이 시각 많은 눈이 내릴 서해안을 제외하고는 전국에서 2010년의 마지막 해를 감상할 수 있겠고요. 내일 해돋이도 대부분 지역에서 잘 보실 수 있겠지만 전라남도 해안 지방에서는 눈 때문에 보기 힘들겠고 동해안 지방에서는 구름 사이로 감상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해상에서도 전해상에서 눈이 내리겠고 물결은 최고 3에서 5, 6m까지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 오늘 아침 서울이 영하 11도, 춘천은 영하 16도 등 전국이 영하 10도 안팎의 추운 아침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낮에도 추위는 계속되겠는데요. 서울, 춘천 영하 4도, 전주, 대구 영하 1도 등 전국 대부분 지역이 영하권으로 춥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일요일과 월요일에는 영남 지방에 눈이 오겠고 이후 화요일에는 중부지방에 눈이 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K웨더 기상정보였습니다.